네? 다 잘라놓고 하신 게 좋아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 놓으세요. 쭉 이런 식으로요. 하나 건너서 하나 건너서 자르고 또 하나 건너서 잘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 건너서 자르고 하나 건너서 자르고 또 하나 건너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줄하고 말뚝하고 걷는 방법은 이게 최고예요. 그리고 걷어놓고 이렇게 한 군데를 모아놓고 따면은 허리도 안 아프고 엄청 쉬워요. 이렇게 지금, 예, 하나 건너서, 예, 있잖아요. 하나 이거 건너서 이걸 잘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그럼 넘어갔죠? 그럼 여기도 그러면 하나, 둘 건너서 여기를 또 잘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치만 걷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치만 쑥 빼면은 쑥 빠지거든요. 이렇게. 응? 줄이 고추 줄이잖아요. 이렇게 쭉 빠져요. 응? 그러면 여기 잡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잡고 쭉 걷으면 쑥 거치거든요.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없죠? 깨끗하죠? 응? 여기도 말뚝 이렇게 생겼죠? 쑥 빼, 이렇게. 예. 그러면 줄이 싹 빠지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를 잡아요. 여기를. 가운데 잡고, 예. 여기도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말뚝을 빼는 거예요. 말뚝을 이렇게 쏙. 예? 그러면은 쏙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줄을 잡아 당기는 가운데를 잡고, 그러면 저쪽에 이쪽에 잘라져 있으니까 이렇게 쑥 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말뚝 쭉 빼요. 힘들어서 쏙 빠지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가운데를 잡고 줄만 당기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응. 쑥 당겨. 쉽잖아요. 응, 정말로. 응. 여기도 됐으니까 쭉, 응. 쑥 빠지거든요. 이렇게. 잘 빠져요. 그러면 여기를 잡고 가운데를 잡고, 줄만 걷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싹.
끝. 끝이에요, 끝. 이런 식으로. 일이 엄청나게 쉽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한 군데를 모아놓고 앉아서 따면은 허리도 안 아프고, 이렇게 세워놓고 따면 허리 아프고 엄청 허리 아파요. 일도 엄청 더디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놓고 한쪽으로 모아놓고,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고추를 따면은, 고추대가 이렇게 지금 잘라놓은 지가 한 달이 좀 넘었거든요. 다 말랐어요. 거의 절반은 말랐어요, 고추가. 이렇게 삐득삐득 다 말랐죠, 거의 다. 색깔도 이쁘고 돌격탄. 근데 이거를 쉽게 따기 위해서는 이렇게 세워놓고 따면 안 되고, 눕혀놓고 이렇게 한쪽으로 해놓고 따시면 돼요. 말뚝을 빼가지고 다 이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따는 것은 이렇게 군데군데 모아놓고 이렇게 지금 말뚝을 다 뺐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군데군데 모아놓고 앉아서 저렇게 세워놓고 따면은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군데군데 놔두고 그냥 앉아서 편하게 따면 아주 쉬워요. 허리도 안 아프고. 일을 쉽게 해야죠, 쉽게. 이게 돌격탄인데 끝물까지 아주 깨끗해요. 고추가 거의 말랐어요. 이거 잘라놓은 지가 한 달 정도 됐나 봐요, 지금. 지금 말뚝을 지금 걷고 있거든요. 말뚝을 또 걷어가지고 또 내년을 준비를 해야죠. 여기 앉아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제 저거 지금 뽑다가 왔거든요, 고추대. 지금 이쪽은 다 빻고, 다랭이 밭을 만들어 놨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여기다가 내년 봄에 체리 심을 거예요. 이 자리에다가 이제 체리. 그래서 주문해 놨어요. 지금 한 300주 정도 주문해 놨어요. 300주. 버건디펄 체리, 아주 맛있는 체리 버건디펄. 여기다가 고추밭에다가 이제 체리 심으려고요. 고추 그만하려고요. 조금만 심고 이제 못하겠어, 힘들어서 고추 농사. 끝물고추도 아주 좋습니다. 이게 돌격탄인데 병도 하나도 안 들고, 거의 다 말라버렸어요. 이거 한 달 됐는데 지금 잘라놓은 지 한 달 됐거든요.
돌격탄 고추 좋죠? 이렇게 이제 잘라서 이렇게 고추가 어느 정도 말랐거든요. 한 절반은 마른 것 같아요. 2분의 1은. 그래서 우리 집 강아지도 같이 나왔네요. 기쁨이 강아지도. 의자 놓고 앉아서 따면 허리도 안 아프고 아주 편해요. 이런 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저는 다시 고추 말뚝 거도록 하겠습니다.